어, 저기 있더라고. 그래, 쓰는 거지 뭐. 아메리카노? 아유, 겁나 비싸지. 아메리카노가. <laughs> 뭐 빵 하나 먹을래?
찍는 게 뭐야?
어?
찍는 게 뭐야?
혹시나 몰라 다 찍는 거야. 단팥빵이 사천 원이면 싸지. 그거, 그거 갖고 와. 아메리카노? 뭐해?
위닝가도 하나 또 사야지.
위닝? 위닝 같은 소리 한다 또, 씨.
위닝?
응? 위닝 바로 밑에 급, 이제 플라이. <laughs>
아, 동급이래, 동급이래.
야, 바로 밑에 급이지 뭘 동급이야. 야, 벤츠랑 아우디랑 같아?
동급이래. 어?
벤츠랑 아우디랑 같다는 소리 하고 있네, 씨.
이거는 벤츠와 비엠더블유급이지.
아니, 벤츠랑 아우디 정도 차이 아니냐? 응?
이렇게 딱 놓고 찍는 거야. 플라이.
플라이, 그래, 씨. 어, 그 다음에 이 브랜드 존나 좋아하는
라이벌.
라이벌. 이거는 내 거 라이벌. 야, 그래도 흰색이 더 이쁘지 않냐?
흰색이 더 이쁘지, 당연히.
어.
색상. 나 근데 변색된다 그래갖고 안 샀어. 변색으로.
야, 위닝도 다 변, 그 관장도 보니까 하얀색으로 세트 갖고 있더만. 잘 안 써.
잘 안 쓰지.
장롱에다 넣어놔놓고.
잘 안 써.
<laughs> 내 장롱에서 깊숙이 했는 데서 내 꺼내는 거 보고 내가 웃겨가지고. 안 써. 삼일인가 그거, 그거 끼고 스파링하고 위닝 안 써. 그럼 뭐하러 사 그러면, 씨, 안 쓸려면.
그냥 소장이지 뭐, 소장. 위닝은 그냥 소장.
네, 플라이.
요새 더해. 그 구하기 힘들다 그래요.
플라이 거.
Call me a god. Call me a god. Call me a god. Call me a god.